목포호남교회 김명남 목사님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자, 목사님 오랜만입니다.
아이, 목사님 정말 반갑습니다.
목사님하고 내가 만난 게 한 삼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삼십이 년입니다.
삼십이 년. 어, 그동안 저 목사님을 처음 만나서부터 어, 인연된 게 어떤 거였죠?
사실 목사님을 처음 뵐 때가 부흥사 때 처음 뵙고, 사실 부흥사 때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어려울 때, 옛날 이야기입니다마는 제가 시찰의 서기였고 김순천 목사님이 시찰의 시찰장인데 세상에 직인 잊어버렸다고 제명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음. 제명입니까? 면직입니까?
제명입니다.
제명.
예. 그때의 노예 가장 큰 어른이 백영규 목사님이십니다.
예, 그렇죠.
그때 제명 당해가지고 완전히 이게 목, 목사를 해야 돼 말어 이렇게 풀주고 있을 때 목사님이 짠 나타나셔가지고 저에게 활력소를 주고 세계를 그냥 매조할 달듯이.
어. 예. 예, 그렇죠.
<laughs>
<laughs> 매주 밟고 다니던. 예.
그래서 내가 목사님 뵐 때마다 삼십이 년 전에 생각을 하면서 사실 고맙게 생각하면서 목사님도 인정하시죠?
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았죠?
아, 그러니까 내가 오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김 목사 때문에 사실 목포는 내 마음의 고향에 대해서 내가 울적할 때나 기쁠 때나 이렇게 목포를 옵니다.
예.
어, 목사님이 그때 이제 노회 실현당하는 게 문, 그, 저기야, 백영규 목사님, 그 밑에서 정용환, 뭐 양근실 이런 목사님들이 그 한참 실세로 일할 때인데,
예, 그랬죠. 저는 사실 그때만 해도 헌법이 법인 줄 알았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헌법이 틀리면은 상당히 강성이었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보니까 이 어르신들이 헌법대로 안 하시더라고요. 다 적당히 적당히 막 하시더라고.
아주 순진하셨구만.
예. 그런데 이렇게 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아, 헌법이 법이 아니고 이 목사 머리수가 법이구나.
예. 뭐, 머릿속, 아, 힘이 법이구나.
힘이 법이구나. 예. 그리고 한번 잘못 걸리면 죽는구나. <laughs> 그래서 아, 그런 걸 좀 깨달았네요.
예.
그 이제 목사님이 이제 부흥사회에 들어왔잖아. 부흥사회.
그랬죠.
부흥사회에 들어오는데도 방해 세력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그때 제명당했으니까, 제명당했으니까 부흥사에 들어갈 수가 없죠.
네, 지명당했으니까. 뭐 신문 광고에도 빼라고 막 그러고.
예, 빼라고 그러고 막 참. 그럴 때 사진에 딱 나왔는데 왜 김명남 넣었냐 이거 제명당했는데.
예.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김명남을 김영남으로 고쳐가지고 <laughs> 계속 저희 신문에 냈죠.
그렇죠. <laughs>
참 그때 고맙더라고요.
예.
그 신문이 참 고마워서 그런지 제가 총회 고시부장도 하고 총회 전도부장도 하고 참 팔팔 날렸습니다.
예. 그렇죠. 음. 저기 그 상리교회 목사님하고 이제 나는 잘 몰랐는데 목사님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왜냐면 막 충현교회 앞에 프랑카트가 걸고 그래갖고 보니까 총회 석인데 막 그냥 성토하는 그런 프랑카트가 붙어가지고 그 <laughs> 그렇지.
그랬죠. 참 그때 겁도 없었어요. 충현교회였거든요. 목사장들 기도에다가 제가 새벽 두 시에 프랑카드를 걸어놨습니다.
예. 예.
백영규 목사 인간이 되라. <laughs>
<laughs> 그때 그 참 예, 총회 서기를 끝나고 서기를 끝나고 이제 왔을 때 그때 재밌었어요.
그랬죠.
한번 얘기해봐요.
그때 참 목사님이 이제 제명당해가지고 풀주고 있을 때 목사님이 포도 한 박스하고 또 복숭아 한 박스 가지고 상리교회 올라가자 그러면서 사 층에 올라갔죠.
예. 예. 사 층을.
또 무거운 포도 들고 야, 나 무릎, 무릎 꿇어.
예.
<laughs>
<laughs> 백영기 목사 앞에 무릎 꿇어.
그래서 무릎도 꿇었는데요.
무릎 꿇었고.
그래갖고 한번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그때 그 다음 회기 때 제명해서 이제 회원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렇지.
예.
그러면서 이제 그 그때 백영기 목사 차를 운전하고 다니면서
아, 그때 또 운전 또 우린 또 사실은 백영희 목사님한테 저는 잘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천국에 온 것 같다. 뭐 <laughs> 그게 내가 천국 보낸 사람입니다.
예. <laughs>
음, 그랬고 어, 그 후에 이제 그 목사님이 이제 해외 성회에도 같이 우리가 같이 가는데 그 알래스카로 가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예, 제가 참 목사님 덕분에 그 미국 집회를 갔는데 그때 당시 미국에서 늘 전화 오는 곳이 구공이였습니다.
음. 예.
구공이가 어딘지 제가 모르죠.
<laughs> 그래서 처음 가니까.
목포 처음 가니까 구공이에서 막 전화 오니까 그분이 거기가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인 줄 알고 늘 오렌지 카운티로, 예, 오렌지 했었습니다.
어. 아, 우리 처음에 또 오렌지 카운티 연락 받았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비행기표도 오렌지 카운티로 다 끊었는데 아니 그 다음날 집회 가려고 전화를 했더니 알래스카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그때 이제 엘에이 가서 한 사흘 동안 관광한 다음에 그리고 각자 이제 집회하는 장소로 가는 건데 그때 갑자기 이제 그 산, 그 산호세였던가?
<laughs> 예, 그랬죠. 산호세.
산호세로 간다 그러는데 산호세로 가려고 전화하니까 여기는 알래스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참 교회에서 광고하기를 미국 집회다, 첫 집회 아닙니까?
그렇지.
광고하고 막 기도했는데 그때 엘에이에서 알래스카까지 표를 구하려면은 저희 집사람하고 이백오십만 원에 하면 표를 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백오십만 어마어마한 돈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표가 끊지 말고 여기서 그 돈 가지고 엘에이에서 놀아 말어 갈등하다가 사명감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아. 사명감에.
<laughs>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라.
예.
그 말씀이 그냥 확 비춰져 가지고 우리 집사람하고 알래스카를 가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저는 그때 그 비행기 타면서 세계는 넓다.
예.
그러나 미국은 아, 아 그게 아니라 세계는 좁다.
예.
그러나 미국은 넓다. 그걸 깨달았어요. 왜냐면 아무리 시간이 돼도 이게 알래스카가 안 나와요. <laughs> 야, 그래서 미국 이렇게 넓구나 걸 깨달았어요.
가서 선물도 많이 받았어.
사실은 제가 부흥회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은혜가 그냥 나오겠습니까?
어, 그렇지.
은혜 나오면은 사례 삼천 불 적은 돈 아닙니다. 그때 이십 년 전이니까 삼천 불.
그때 천불 받은 사람 있어요.
예?
천불 받은 사람도 있다고.
천불 받았어요. <laughs> 삼천 불 큰 돈 받았어요.
예. 천불 받아가지고 막 우리 하와이 만났을 때, 아씨, 난 천불밖에 안 받았다고 막 그래서, 아, 저 사람 천불 받았다 그래서 아, 참 웃어본 적이 있어.
전 삼천 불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로님이 은혜 받았는가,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갔는데 큰 몰 처음 갔습니다. 미국 몰.
음.
그래서 거기 여기서 나는 또 내 거 산지 알, 내 돈으로 산지 알고 조심히 조심히 샀단 말입니다.
예.
아, 그랬더니 나중에 그냥 장로님이 자기 카드를 착 끊더라고.
예.
하, 정말 제가 지금 생각하면 참 더 큰 백에다가 더 <laughs> 잡을 건데. 그래서 그 장로님이 그 다음 날은 알래스카에서 또 그 맥켈리 산맥 고상돈 씨가 죽은 데 아닙니까? 그 맥켈리 산맥 경비행기 쫙 타고
와.
그 눈 위에 캠프 해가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아. 예.
경비행기.
또 연어도.
하, 연어, 뭐 알래스카 빙하, 뭐 참 먹고 좋은 사람 출세했죠.
음. 그러니까.
네, 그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참 목사님에 대해서 고마움을, 그래서 내가 목사님에 대해서 연어는 안 줬지만 멸치 많이 드렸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그 후에 또 이제 그쪽 목사님들하고 이제 나 모르게 연락해가지고 그래서 서로 교환성에도 하고 막 그러지.
아, 그랬죠. 그 시애틀도 가고 막 피닉스, 그 다음에 최명원 목사 있는 시카고, 막 참 미국 무지무지하게 갔습니다.
어, 그러니까.
뉴저지로 해서 아주 그냥 막 어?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성지순례를 같이 했는데 그때 사모님도 같이 갔어.
저희 집사람 같이 갔죠.
예, 같이 가는데 이제 사모님이 그 어느 식당에 들어가서 이제 컴퓨터로 한국에다가 이제 뭐 아들들 옷 사는 것 때문에 나하고 편지를 보내니까
아들도 옷 사는 게 아니라 그때 우리 아들이 대학 입시를 앞두고 음. 중요한 그 대학을 어느 정할 때 했을 때 제 집사람이 또 교사였고 그랬기 때문에 음. 인터넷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인터넷 하기 전에 그 비행기에서 어느 목사님이 여집사 둘이 데려가서 막 김밥 파주고 막 요란한 그 목사 하나 있었대요.
음, 무슨 했었어. 예.
그분이 또 인터넷을 또 제일 먼저 하기에 다 목사님들이 흉봤잖아요. 저놈 하여튼 어디 가서 태가 낸다고. 아, 그 다음에 우리 집사람이 또 나가니까 <laughs> 그것 때문에 저녁에 싸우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베드로 성당에서 성당에서 이제 서로 얼굴도 외면하고 막 돌아다닐 때 또 내가 또 이 부부싸움을 중재했다.
베드로 성, 성당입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은 참 어떻게 보면 평화의 사도같이 <laughs> 싸움한 사람 말려주고 죽은 사람 살려주고 촌 사람 도시 사람 만들어주고.
그게 내가 달기. 에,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이제 고시부장에 또 이제 출마를 하셨는데,
아, 말 마십시오. 참 고시부. 사실 김인기 목사도 출마했어야 돼요. 근데 왜 출마 안 해가지고?
아, 서류도 다 만들어 놓고,
왜 그럼, 그럼 돈을 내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이제 등록을 안 해가지고 내가 이제 등록 안 했어. 나보고 이제 명남이 형님 말 잘 들으니까 좀 들어가게 해주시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팔레스에서 만났었는데 거기서 물어보니까 등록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뭐 마감은 끝났는데 등록금을 안 냈으니 어쩔 수 없이 김명남이 단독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이제 합의가 해서 에, 너는 서기를 해라. 그래서 이제 서기를 시키기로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호남 중부, 호남 저 뭐야 중부 여기에 전부 같은 중부 지역이니까 부장과 서기를 할 수가 없다. 그걸 얘기해서 했는데 얘기를 안 하고
사실은요, 단독이 아니었습니다. 세 사람이 입법했었어요.
어, 또
이 김인기, 그다음에 요수 또 누구 김성천, 그다음에 저 세 사람이 하니까 김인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양다리를 잡은 거예요.
어,
아. 김성천이 해도 자기는 서기 하려고 하고 또 내, 내가 부장돼도 서기하려고 양다리로 해서 붙은 사람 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상당히 머리를 쓴 거죠.
근데 그냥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쓰시더라고 보니까.
원숭이의 나무에 떨어진 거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비 뽑기 할 때 가만히 보니까 항상 약한 자 쓰시더라고.
그래.
정진모 목사하고 총회 서기할 때도 그런 거 안, 안 봤습니까?
그렇죠. 네.
제일 약한 자, 그 등록도 못 해가지고 밤에 등록해야 하지 않았습니까?
하긴 부총회장 나왔던 그 김용신 목사도 제일 말썽 많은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그, 그런데 확실히 약한 자를 들어 쓰신 거 제비 뽑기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디 요수 제일하고 저하고 게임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저를 그냥 빨간 거 탁 뽑게 해가지고 부장 되니까 그때 김인기 나타나면 되겠습니까? 그 전에 배진호 목사 저한테 왔어요.
음.
나 좀 서기 좀 하고 싶다. 아니 네가 총회 처음 나와갖고 어떻게 서기하려고 그러냐. 한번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럼 뭐 어떻게 도와줄까? 그랬더니 자기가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냐 했더니 중부에서 부장 서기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총회 때 네가 얘기해라. 아, 내가 어떻게 얘기하냐. 그러면 윤익세가 얘기해 주겠다. 그러니까 윤익세가 얘기하기로 했습니다.
음.
근데 윤익세도 자기 입장 곤란하니까 그날 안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발표를 했죠. 약속대로. 약속대로 했습니다.
김, 김인기로.
근데 들었죠.
음.
서기 김인기, 회계 이능규, 총무 이종영.
음.
가시면 예하시오 하면 윤익세가 나와서 아니요 하는데 윤익세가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도 급하니까 배재철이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 중부 지역에서 부장과 또 서기가 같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딱 그것을 받아가지고 아니 중부에서 이렇게 한 지역에서 중부에서 이렇게 서기 부장 할 수 없습니까? 그랬더니 회원들이 아 그거 불법입니다. 그럼, 그럼 정정합니다. <laughs> 저 정정합니다. 그래갖고 정정한 거 아닙니까?
그 후에 내가 그 참 오해를 받아가지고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겨우 컨닝했지.
사실 제 생각은 저도 사실은 김인기가 하면 저는 로버트 부장이 되는 거고, 왜냐하면 거기는 총회 이미 맛을 다 본 사람이에요.
왜? 음.
근데 배재철이가 되면은 제가 부장을 제대로 하겠더라고.
아, 그게 날 속였네.
나도 머리 쓴 거죠. 속인 게 아니라 지혜롭게 한 거죠. 예.
지금 와서 이제 와서 이제 실통하는 거야.
이제 와서, 예, 이제 와서 뭐 옛날 이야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아, 그래.
그런데다가 목사님은 이미 그때 당시 전도 부장을 거친 다음에 이쪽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는 목사님이 전도부장 할 때 목사님이 굉장히 좀 많은 사랑을 제가 받았어요. 목사님께서 어느 선교사 우리 교회 하나 보냈지 않습니까? 이게 뭐예요?
손명근, 손명근 목사.
손명근 목사님. 그래서 어려운 선교사니까 삼십만 원 사례비 줘라.
음.
라고 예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대예배 때 설교했습니다. 그 사람이.
음.
와, 근데 감동에 이 사람 삼십만 원 보내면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삼십만 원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더 삼백만 원 주지 않았습니까? 제가.
어.
제가 왜 그때 줬는가 나는 잘 모르겠지만은 <laughs> 예, 순간 이 사람 보내면 안 된다.
<laughs> 그런데 순간 성령의 감동.
그래가지고 삼백만 원 주니까 그 손 선교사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어 아주 그냥 감동이 됐는가. 목사님한테 그때 십일조 바쳤습니까?
아무 그런 건 없었어.
그런 거 없었습니까? 그래 목사님이 감동이 돼가지고 너 나한테 필요한 거 없냐 그래가지고 그때 전도부에서 그때 뭐 교회 짓는데 자금을 좀 있는가. 그래서 이천만 원 목사님이 흑산도 그 사택 짓는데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뭐 내 돈도 아닌데 뭐.
그러니까 예, 아주 그때 삼백만 원 저는 줬지만은 흑산도 교회를 위해서 이천만 원 전도부에서 받았습니다.
음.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입당식 한다고 했을 때 또 성경 사준다 하고 또 오지 않았습니까, 목사님. 그래서 참 목사님이 참 전도부장 하면서 흑산도 영산교회에 많은 사랑을 베푸셨던 거 기억이 납니다. 예. 그래서 목사님 보면은 늘 감사하는 마음이 생각하고 있어요. 죽은 사람 살려주고 시골 사람, 미국 사람 만들어 놓고 또 고마운 사람으로 이렇게 남겼기 때문에 언제 만나도 늘 좋아요, 저는 목사님.
그리고 이제 목사님네는 자녀들이 다 잘 된 것 같아요.
아이, 뭐 자녀들이 뭐 잘 된 거 있습니까? 저는 예수 잘 믿은 것이 잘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아들
아, 목사 됐죠. 사 대 목사입니다, 지금.
내원이가, 내원이가 목사고, 내의는
예, 네온의 사 대 목사. 예. 네는 저희 미국 시애틀에 가 있고요.
막내 이름이 뭐더라?
네민이.
내민이.
예, 네민이 이렇게 또 저와 같이 이렇게 목포에 살면서 또 잘 교회도 섬기고.
뭐,
그래서 저는 자녀들의 성공이 예수 잘 믿는 게 저는 성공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게다가 또 사모님이 대단하시잖아.
대단한 게 뭐 있습니까? 예수 잘 믿는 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거야 뭐 다, 다 대단한 거고, 그 학교 교사로 하시면서도 그 목사님 재정적으로 걱정 안 하도록 뒷받침을 잘 해주셔서 아주, 예, 요새, 그러니까 요새 뭐 목사님들 아주 교인 줄이면서 재정 때문에 걱정은 많잖아.
<laughs> 그러죠. 어떻게 보면 고맙죠. 제가 돈 걱정 안 하고 사니까요.
그런데 뭐 돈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목사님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죠. 뭐 제가 뭐.
그 할아버지 아버지 때 그 하나님 앞에 심은 거, 그 열매를 먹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예. 저는 정말 할아버지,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사실은 삼 년 전에 교단을 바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제가 노회의 실행위원 한 사람 아닙니까?
음.
기독신보 이사였어요.
네.
정말 어떻게 보면 목포노회 실세 중에 실세였어요.
그렇지.
그런데 그거 다 포기하고 군소교단에서 할아버지가 섬겼던 교단, 아버지가 섬겼던 그 교단에 정말 그 교단을 좀 한번 봉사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막 불붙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다가 그때 당시 우리 교단이 막 총무 막 칼부림 나고 막 별로 은혜가 안 돼가지고 아이고 여기서 있으니 차라리 적은 교단에서 내가 남은 생에 좀 봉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확 들어가지고 정말로 우리 교단 이 정말 떠난 것을 지금에 와서는 너무 후회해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 뭐 그것도 경험이니까.
예. 경험, 근데 그런 경험은 안 해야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한때는 정용환 목사님하고 사이가 참 좋았었는데 목사님을 보내고 나서 정용환 목사님 되게 가슴 아파하고 그래요.
그렇죠.
지금도 아마 목사님에 대해서 애정이 변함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정용환 목사님은 저 삼 년 선배시고 나이는 저보다 한 살 많지만은 한 번도 정용환 목사님이 얘기할 때 아니요 한 번 안 했어요.
음. 그렇지.
예. 어디 여행 가자 그러면 해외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러시아 갈 때 갑자기 러시아 가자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은 다 준비를 다 했지만은 나는 갑자기 가니까 그래가지고 뭐 가방이 있습니까?
<laughs> 그렇지.
뭐가 있습니까? 처음 외국 나가는데. 그래가지고 정양 목사님은 그 델타 아, 이 가방 자크한 가방하고 저는 가방이 없어서 우리 형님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민백 있잖습니까? 덜그덕 덜그덕 하는 거. 그거 가지고 이십 일 갔더니 정양 목사님이 그 공항에서 그 모스크바 공항에서 막 덜그덕 덜그덕 창피했던가. 아야 뭔 여행 갔다 이런 가방 가냐. 그래가지고 군백화점 가가지고 삼소나이트 처음으로 탁 사가지고 다 끌고 다니니까 소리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
어, 이렇게 쭉 지나온 날들을 생각해보면 우리 김명남 목사하고 나 만나서 즐거웠던 시간들이 이렇게 아주 할 얘기가 더 많은데, 어, 그래도 이렇게 오늘 목사님 만나서, 어, 이제 그동안 또 합동측교회가 다시 돌아왔으니까, 에, 앞으로 이제 또 옛날처럼 열심히 섬겨서 남은 생에 하나님께서 상 주실 만한 정말 자랑스러운 목사님으로 남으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그 좋은 경험들, 참 목사님이 그래도 부흥사 때 수첩 만들고 막 그 여행하고 그런 것을 저는요 목포노회 활동하면서 수첩도 칼라로 다 만들지 않습니까?
그대로 했지 우리 배우가.
예, 협의회도 흑백인데 칼라로 그냥 다 하고 또 광고비 받아가지고 또 진경 목사님들 다 모시고 해외에 다니시고 참 목사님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그대로 해서 목포노회에서도 나를 굉장히 아쉬워해요.
그러니까.
그러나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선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용히 살아야 되는데 지금 조용히 살고 있네요.
이제 조용히 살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좀 조용할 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연합신문이나 교회발전연구소의 그 또 논설위원이나 지부장을 좀 맡아가지고 옛날같이 섬겨주심으로 한국교회 나름대로 작은 미래 역할을 감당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마칩니다.